있어?
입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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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 입어. 냉큼 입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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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꼴 보기 싫으니까.
누구 왔어? 어. 아, 녹, 녹. 이번에 가서는 오후에나 온대요. 어? 오후에 온대요. 어, 어, 어. 그 옛날에 운동하던 거?
음.
보면
음. 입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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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 입어. 냉큼 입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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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꼴 보기 싫으니까.
누구 왔어? 아,
뭐?
어, 아, 커피 남았다.
근데 어디서
형님 지금 뭐 사러 가는지 알아요?
몰라?
그거 사러 가요. 오트밀이랑 그릭 요거트 사러 가는 거예요. 이거 사달라고?
나 이거 사줘.
형, 형 오늘 생일이잖아요.
어. 람보르기니.
사주, 사줄까요?
어.
아니 형, 내가 형 람보르기니 하나 못 사주겠어요?
아, 필요 없어.
람보, 형 람, 내 차 한 대 뽑아줄게. 스팅어 그거 언제까지 탈 거예요?
어, 야, 이거 움직이는 건가 봐, 이걸로.
이거 조정이 되네.
안 하는구나.
아니, 이거 사주면 안 돼?
아, 이거?
응, 이거.
이거 사줄게요. 생일이잖아.
아, 됐어.
왜?
어? 우와, 씨. 이거 사주면, 페라리 사주면 안 돼?
사줄게.
됐어?
아이. 진짜 사줄게.
됐어?
왜요? 집에 하나 놔둬봐요. 대용량 없었죠, 대용량.
대용량?
응. 이거 사주세요. 그다음에 그릭 요거트랑 소스.
어, 나한테 한두 번 그랬어. 갖다 일로 애한테 툭 갖다 이르고 이런 거. 그러니까 의심이 강한가. 그래, 많이 나오더라고.
줄게, 자막으로. 동생 물 따라주는.
한우 육회덮밥 하나, 연어덮.
어때요? 야, 나는 이거 고추장 뿌리면 안 되니까.
음.
야채는 내가 이 정도 이 정도면 되잖아, 내가.
소가? 끈다.
응.